지난 지방선거 과정에서 불거진 민주당 전북도지사 경선 개입 의혹을 수사 중인 경찰이 송하진 전 지사 자택 등을 압수수색했습니다. 전북에 많은 비가 쏟아지면서 곳곳에서 침수 피해가 잇따랐습니다. 12일 아침 6시 기준 피해 건수는 100여 건으로 잠정 집계됐습니다. 정부가 집중호우로 피해를 본 전북에 특별교부세 3억 원을 긴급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행정안전부는 인명피해와 시설 피해 규모 등을 고려해 이같이 결정했습니다. 전기차가 많아지는 만큼 전기차 화재도 꾸준히 발생하고 있습니다. 전기차는 한번 불이 나면 순식간에 불길이 번지는 데다 불을 꺼도 다시 발화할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전북뉴스입니다.
지난 지방선거 과정에서 불거진 더불어민주당 전북도지사 경선 개입 의혹을 수사 중인 경찰이 송하진 전 지사 자택 등을 압수수색했습니다. 전북경찰청은 12일 아침 송 전 지사 자택과 배우자 오모 씨의 차량 등을 압수수색해 휴대전화와 서류 등을 확보했습니다. 경찰은 지난 4월 전북 자원봉사센터에서 발견된 민주당 입당원서 사본 등과 도지사 경선 과정과의 연관성을 수사 중입니다. 이 사건으로 전 비서실장과 비서관 등 도청 전현직 공무원과 자원봉사센터장 등 29명이 입건됐습니다. 경찰은 이들이 민주당 입당원서 사본과 권리당원 명부 등을 관리하며 선거 조직을 꾸린 뒤 도지사 후보 경선에 동원하려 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전북 지역에 많은 비가 쏟아지면서 곳곳에서 침수 피해가 잇따랐습니다. 전북도 재난안전대책본부는 12일 아침 6시 기준 이번 집중호우로 주택과 도로, 농경지 침수 등 100여 건의 피해가 난 것으로 잠정 집계됐다고 밝혔습니다. 도로 침수가 58건으로 가장 많았고 상가와 주택, 차량과 농경지 침수 피해도 50여 건으로 집계됐습니다. 정밀 조사가 이뤄지면 피해액은 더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정부가 지난 8일부터 내린 집중호우로 피해를 본 전북에 특별교부세 3억 원을 긴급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행정안전부는 12일 서울과 경기, 인천과 충북, 강원과 전북에 특별교부세 67억 원을 지원한다고 밝혔습니다. 특별교부세는 지역별 인명피해와 시설 피해 규모, 이재민 수 등을 고려해 지급됩니다. 수도권을 강타한 집중호우는 적지 않은 인명피해를 냈습니다. 특히 순식간에 침수된 신림동 한 반지하 주택에선 일가족 3명이 참변을 당해 많은 이들의 안타까움을 자아냈는데요.
취약계층이 많이 거주하는 반지하 주택의 실태를 이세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대문을 지나 몇 계단 더 내려갑니다. 박종명 씨가 사는 반지하 방입니다. 이틀 전 밤새 쏟아진 비가 심상치 않다 했더니 박 씨 집에도 빗물이 들이찼습니다.
아니, 자다 보니까 물이 찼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주인한테 갔죠. 그래갖고 이제 막 퍼내고 그랬어요.
서둘러 주인집에서 양수기를 빌려 물을 퍼냈지만 젖은 집기들은 다시 사용할 수 없을 정도로 망가졌습니다. 매트리스는 퉁퉁 불어 밟으면 물이 흐를 정도인데 오갈 곳 없는 박 씨는 어젯밤도 이곳에서 잠들었습니다. 구청에 접수한 피해 신고가 받아들여질 때까지 기다리는 게 기초생활수급자인 박 씨가 할 수 있는 전부입니다.
잘 데도 없고 치울 수도 없고 내가 또 환자라 어떻게 할 수도 없어요. 내가 이거 도움을 받아야 되는데 받을 능력도 안 되고 지금.
옆골목의 또 다른 반지하 주택. 일가족 5명이 살던 이곳도 지난 비에 어김없이 잠겼습니다. 빗물은 순식간에 어른 무릎 높이까지 차올랐습니다. 생때 같은 손녀들을 미리 대피시키지 않았더라면 어떻게 됐을까? 할아버지는 서울에서 들려온 참사 소식이 남일 같지 않습니다.
침수 다 됐어요. 여기까지 물이 여기까지 차고.
지금 물이 빠져서 그렇지 완전히 잠겨서 여기도 여기 어린애들이 있었는데 어린애들 있잖아요.
예, 물. 예. 예, 은행에 다 2층으로 다 대피 다 쉬고.
큰일 날 뻔했다.
예.
가족이 살던 곳은 인천 부평에 있는 옛 주택가. 한 집에 여러 가구가 모여 사는 전형적인 다세대 주택가입니다. 그중에서도 임대료가 싼 지하세대에는 취약계층이 사는 경우가 많습니다.
뭘 알아보기는 알아보겠다 그러는데 빨리.
침수 피해가 해마다 취약계층에 집중된 이유입니다.
전에도 한 5년 전에도 한번 있는 그 침수가 됐어요.
네.
돼가지고 우리는 이제 그렇게 이제 비가 좀 많이 온다면 우리가 이제 좀 조금 대비를 하려고 생각을 하지요. 대비를 전에 한번 당했기 때문에.
낮은 지대 탓도 있지만 주민들이 꼽은 침수 이유는 또 있습니다.
저 입구를 어떻게 해줘야지. 이게 맨 그냥 뭐 동사무소 가서 뭐 신고하러 가고 뭐 돈 맨날 피해는 보고 똥물은 계속 2년에 한 번씩, 응? 이렇게 들어서 쓰고 가서 돈 100만 원씩 타고 뭐 하냐고 2, 30씩 들어가는데.
반지하 주택은 건물 구조상 대피가 쉽지 않습니다. 때문에 침수는 곧 인명피해로 이어집니다. 한밤중 같은 취약 시간대 침수 피해가 있을 경우 상황은 더 위험합니다. 물의 압력 때문에 현관문이 제대로 열리지 않으면 창문으로 대피해야 하는데 방범창 때문에 대피가 쉽지 않습니다. 결국 침수 전에 막는 게 최선이지만 지자체 수방대책은 늘 제자리입니다.
이런 배수도 1년에 한 번씩 구에서 청소를 해주는데 청소도 많이 안 해요. 계속 민원을 넣어야 와서 한 번씩 하고 물이 역류가 되니까 배수가 물이 안 빠지니까 웬만하면 다 침수가 돼요. 그래서 이 배수 공사를 좀 다시 해줬으면 좋은데 그거를 구에서 예산이 안 된다고 하니까 자꾸.
영화 속에 등장하며 세계적인 조명도 받았지만 누군가에게는 악몽 같은 공간. 반지하 주택의 유래는 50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70년대 방공호 역할의 지하실을 만들도록 건축법이 개정됐고 지방에서 상경한 저소득층이 이곳을 살림집으로 빌려 살았습니다. 이후 임대 수익을 위해 4층 제한에 걸리지 않는 반지하 주택이 우후죽순 생겨난 겁니다. 보금자리이자 안식처가 돼야 할 집. 하지만 반지하 주택 주민들은 비가 올 때마다 불안한 가슴을 쓸어내리고 있습니다. 헬로TV뉴스 이세진입니다.
지난 1분기 국내 전기차 등록 대수가 25만 대를 넘어섰습니다. 전기차가 많아지는 만큼 전기차 화재도 꾸준히 발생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전기차는 한 번 불이 나면 순식간에 불길이 커지는 데다 불을 꺼도 다시 발화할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김진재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주차한 차에서 불길이 치솟더니 얼마 지나지 않아 주변이 화염에 휩싸입니다. 지난 2월 부산의 한 아파트에 세워둔 전기차에서 불이 나 차량 5대가 불에 타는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소방당국은 전기차 배터리에서 화재가 시작된 것으로 추정했습니다. 이 같은 전기차 화재는 매년 꾸준히 발생하고 있습니다. 지난 2017년부터 4년간 발생한 전기차 화재는 모두 69건으로 다행히 사망자는 없었지만 5명이 부상을 당했습니다. 전기차 화재는 주로 배터리에서 발생하는데요. 외부 충격이나 배터리 불량, 그리고 이 배터리를 과도하게 충전하는 게 화재 주 원인으로 꼽힙니다. 전기차는 일반 내연기관차와 다르게 한번 불이 나면 배터리 열폭주 현상으로 인해 순식간에 불길이 확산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특히 전기차 배터리는 차량 아랫부분에 설치돼 있어 불 끄기가 어렵습니다. 더구나 전기차에 사용되는 리튬이온 배터리는 물에 닿으면 불길이 더 강해지는 특성이 있어 내연기관 차량보다 진화 시간도 오래 걸립니다. 불이 난 전기차에 물을 뿌리는 소방관들. 차량 아랫부분에서는 여전히 불길이 살아있습니다. 불에 타지 않는 천으로 차량 전체를 덮어 공기를 차단합니다. 차량 아랫부분이 물에 잠길 수 있도록 수조를 설치하기도 합니다.
더 이상 열 반응이 일어나지 않는 완진 상태까지 가는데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려요. 그래서 적게는 수시간, 많게는 하루 이틀 정도까지 계속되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화재 대응적인 측면에서 조금 더 이런 전기차의 특성에 맞는 진압 방법이나 대응 방법을 좀 갖춰야 될 필요성은 있다.
하지만 아직까지 뚜렷한 대책은 없는 상황. 전기차는 한번 불을 끄더라도 다시 불이 날 수 있기 때문에 운전자가 무리하게 자체 진화를 시도하기보다는 신속히 대피하는 게 중요합니다. 또 평상시 차량을 충전할 때는 정해진 시간을 넘어 배터리가 과도하게 충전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전기차 내부의 배터리는 충격에 약하기 때문에 외부로부터 강한 충격을 받지 않도록 운행에 주의를 기울이고 주기적인 차량 안전 관리를 통해 사고와 화재를 예방해야 합니다.
올해 1분기 기준 국내에 등록된 전기차는 25만 대를 넘어섰습니다. 전기차가 점차 보편화되면서 전기차 화재 예방과 대응에 대한 중요성도 커지고 있습니다. 헬로TV 뉴스 김진재입니다.
신문브리핑 전북 도민일보 기사입니다. 더불어민주당 8.28 전당대회를 앞두고 전북 정치권의 종속적 행보가 또다시 여론의 도마 위에 오르고 있는데요. 오는 20일 전북 지역 최고위원 경선에서 민주당 소속 전북의원 대다수가 호남 단일화 후보인 송갑석 후보 대신 정치적 셈법과 친소관계에 따른 지지 성향을 드러내고 있기 때문입니다. 민주당 최고위원 경선이 1인 2표제라는 점을 생각하면 전북 정치권의 이 같은 행보는 호남 정치권의 자존심에 큰 상처를 줄 수 있다는 비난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는데요. 전북 정치권 관계자는 지역 정치권 내 많은 인사들은 전북, 나아가 호남 정치의 자존심을 세우겠다고 말해왔지만 정작 호남의 단일 후보에 대해선 나몰라라 하는 이중적 행태를 드러내고 있다고 질책했습니다. 또 송갑석 후보의 당락을 결정할 수 있는 열쇠라며 1인 2표제인데도 전북 정치권이 호남 후보를 외면하는 건 어떤 이유로도 합리화될 수 없다고 밝혔는데요. 이 같은 행보에 전북 정치의 주권을 중앙 정치권에 맡기고 차기 총선 등 향후 정치 일정에서 나만 살면 된다는 정치 이기주의의 단면을 드러냈다는 주장이 적지 않습니다. 지금까지 신문브리핑이었습니다.
전북경찰청이 오는 15일 2022년 운전면허 행정처분 특별감면을 실시합니다. 감면 대상은 지난해 11월부터 올해 6월까지 교통법규 위반과 교통사고 등으로 행정처분을 받은 13,000여 명입니다. 대상자는 벌점이 모두 삭제되고 운전면허 정지 처분 중이거나 절차가 진행 중인 경우 남아있는 정지기간 집행이 면제되거나 절차가 중단됩니다. 경찰은 음주운전과 교통사고, 사망사고, 무면허 운전자 등은 이번 감면 대상에서 제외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